네, 안녕하십니까. 대한민국 직장인들의 로망 여섯 시 퇴근, 그 꿈을 이뤄줄 대한민국 최고의 직장인 밴드 여섯 시 퇴근이었습니다. 네, 오늘 공연 재밌게 보셨나요? 네. 목소리 너무 작은데 재밌게 보셨나요? 네. 감사합니다. 자, 그럼 저희 멤버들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엠씨와 드럼 고은호 역의 박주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리고 이분들을 Let's go! 우리의 든든한 매니저 노준현 과장님, 과장님 고철순, 성북구 어린이집 슈퍼스타 베이시스트 안성준, 김상현, 한때 청주 여고생단을 울린 기타리스트 이석 이홍석, Come on! 리듬 노래 춤 뭐든지 다 하는 만능 엔터테이너 서영민, 강미연, 모차르트 베토벤 저리 가라, 키보드의 최다현, 김소희. 자, 마지막으로 저희 밴드의 꽃이라고 할 수 있죠. 우리 팀 메인 보컬 장! 장! 보! 보! 이지한. 네, 감사합니다. 저희 뮤지컬 여섯 시 퇴근 유월 이십구일까지 여기 극장에서 계속되니까요. 많이 찾아주시고 많이 소문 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 찾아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했습니다. 하나, 둘, 셋. 좋아, 완벽해, 우리는 여섯 시 퇴근. 좋아, 완벽해, 우리는 살아남는다. 좋아, 완벽해, 우리는 여섯 시 퇴근. 좋아, 완벽해, 우리는 살아남는다. 감사합니다. 악기 넣어주시고요. 악기 넣어주시고요. 아, 오늘 공연 재밌게 보셨나요? 네! 재밌게 보신 거 맞나요? 네! 아, 감사합니다. 잠시 안내사항이 있는데요. 저희가 오늘 어, 지금 커튼콜이 딱 끝났어요. 끝났는데 지금 저희 인사드리고 그 시점 이후로는 어, 카메라는 이제 촬영이 제한돼 있어서 카메라는 내려주시고 이제 들어오실 때 받으셨던 그 야광봉 있으시잖아요. 야광봉 있으시는데 그거 가지고 오늘은 한번 같이 신나게 카메라 내려놓고 즐겨, 즐겨보시는 걸로 아시겠죠? 네! 놀 준비 되셨죠? 네! 오케이, 좋습니다. 지금 딱 준비됐나요? 우리도?
네. 네.
여기가 더, 더 준비가 안 되신 것 같은데.
아, 준비됐습니다.
자, 이상 저희는 평범한 직장인 밴드 여섯 시 퇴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둘, 셋! 감사합니다.